자, 일 번 이 차 방정식의 근이 나와 있습니다. 인수분해한 결과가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되죠. 근데 이제 앞에가 이여서 여기다 이를 곱하면 저 모양이랑 같아질 거야. 얘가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인데 이를 곱할 거니까 이렇게 식이 정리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p가 마이너스 이고 q가 마이너스 십인데 뺄 거니까 플러스로 바뀌어서 십사 번이 정답. 한 근을 m이라고 하면 m을 이제 집어넣으면 m제곱 플러스 삼 엠 마이너스 일이 영인데 이런 분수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양변을 m으로 나눕니다. m으로 나누면 여기는 m이고 여기는 m 나누면 삼, 여기는 n분의 일이고 여기는 m으로 나누나 봐야 영이죠. 그러면 n 빼기 n분의 일만 남기고 이 플러스 삼이 반대쪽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상황입니다. 이 번이 정답. 자, 두 근을 a, b라고 할 때 그럼 전개를 먼저 해서 두 근을 찾아야 되겠죠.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 이쪽으로 이항을 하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는 영. 인수분해한 결과가 이렇게 돼서 답이 마이너스 일 또는 이인데 a가 더 크대. 얘가 a고 얘가 b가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럼 대입하면 이엑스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일은 영. 다시 인수분해하면 이엑스, 엑스 일, 얘가 플러스 얘가 마이너스네요. 따라서 x는 이분의 일 또는 마이너스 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사 번이 정답. 이 차 방정식의 해를 차례대로 골라라. 일 번은 인수분해하면 이엑스 마이너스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따라서 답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또는 이. 디귿이고 순서대로 디귿부터. 그 다음에 이 번은 x 더하기 삼의 완전제곱식이라 마이너스 삼 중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니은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오가 돼야 되죠. 그래서 얘가 기역, 그 다음에 끝으로 얘가 니을이 되겠죠. 그래서 순서대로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주사위를 두 번 던져 나온 수를 각각 A, B라고 할 때 얘 중근을 갖는다는 말은 쉽게 생각하면 여기 완전 제곱식 되니까 얘가 반의 제곱, 그러니까 얘가 x 더하기 a의 제곱꼴로 전개가 돼야 되니까, 아니면 뭐 판별식 해도 되고, 그래서 전개하면 x제곱 더하기 이에이엑스 플러스 a제곱이잖아. 그러니까 a제곱하고 사비하고 같아야 된다고 이렇게. 그럼 이걸 만족한 이제 확률은 전체 경우에서 주사위 두 개 던지면 삼십육 가지지. 그럼 여기 만족하는 순서쌍들을 찾을 건데, 음, A가, 그러니까 B가 일이면, B가 일이면 A가 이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집어넣으면 팔이니까 팔은 제곱 숫자가 아니고 삼, 십이도 아니고 사 집어넣으면 십육이니까 얘가 사의 제곱이 되겠죠. 오도 집어넣으면 이십이니까 제곱 숫자가 아니고 육도 마찬가지. 순서쌍은 이렇게 두 개밖에 없습니다. 약분하면 십팔분의 일, 이 번이 정답.
자, 양변을 이로 먼저 나누고 그러면 x 플러스 일의 제곱이 삼. 그럼 제곱이 없어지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가 생기고요. 상수항을 이항하면 되니까 이렇게 쓰겠습니다. 따라서 a가 마이너스 일이고 b가 삼인데 예, 앞에 부호들을 다 바꿔서 계산할 거니까 마이너스 이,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여기 부호 바꾸라고 나와 있죠. 자, k가 마이너스 사이면 얘가 x 빼기 이의 제곱이 구가 되는 거니까 x 빼기 이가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 되고 넘어가면 이 더하기 삼 하면 첫 번째 정답은 오고 두 번째 정답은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그래서 음, 정수인 근을 갖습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이면 여기가 팔이니까 x 빼기 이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팔, 이 루트 이가 되고 x는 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이가 되겠네. 그럼 서로 다른 근의 개수는 두 개가 됩니다. k가 영이면 음, 뭐, 얘가 여기가 없어지니까 어차피 답은 똑같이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가 되겠죠. 그래서 무리수의 근을 갖고 k가 사가 되면 얘가 일이니까 음, 근이 한 개가 아니고 x 빼기 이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라 한 번은 넘어가면 이 더하기 일에서 삼이고 한 번은 이 빼기 일이니까 일 이렇게 답을 두 개를 갖습니다. 그래서 사 번이 틀려 있고 얘가 육이 돼버리면 루트 안에 음수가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답이 사 번. 두 근 중 양수의 근을 a라고 할 때 정수 n의 값을 구하죠. 얘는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짝수 공식에 대입하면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라 얘가 플러스로 바뀌어서 십이가 되겠죠. 그러면 이 루트 삼 이렇게. 그러면 양수인 근은 삼 플러스 이 루트 삼이라 이 루트 삼이 루트 십이라서 얘가 삼 점 엑스엑스죠. 그럼 전체적으로 사 점 엑스엑스가 돼야 되는 거야. 근데 수학의 사 점 엑스엑스를 어떻게 쓰냐면 사하고 오 사이에 있습니다. 이렇게 쓰는 거예요. 따라서 여기 사 점 엑스엑스라고 썼죠. 얘가 삼 점 엑스엑스에 더하기 삼에서 육 점 엑스엑스죠. 육 점 엑스엑스는 육하고 칠 사이에 있어야 되죠. 따라서 n의 값은 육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지금 요거를 찾으려면 양변을 y제곱으로 나눌 거야. 이렇게 분모에다 다 y제곱을 쓴다고 생각하면 돼. y제곱을. 그럼 앞에는 y분의 x 전체 제곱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가운데는 y가 하나 지워지니까 음, y분의 x가 될 테고, 뒤에는 마이너스 이는 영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지금 얘를 이제 치환할 거야. 얘를 치환하면 a제곱, a라고 치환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인수분해가 안 돼서 근의 공식에 대입을 하면 a는 이분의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c가 마이너스 여기가 이렇게 바뀌겠죠.
B제곱인데 여기 일이라고 썼죠. 구. 그래서 얘가 파니까 십칠 이렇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근데 x 곱하기 y가 양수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치환한 게 x분의 y분의 x인데 얘도 양수가 돼야 되지. 그럼 답이 양수만 골라야 되니까 마이너스는 지워지고 플러스 값만. 그래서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n까지 합을 이렇게 쓴대. 그럼 합이 백삼십육이 되려면 이렇게 n 플러스 일이 백삼십육이 돼야 된다고. 그럼 n, n 플러스 일은 넘어가서 곱하기 하면 이고 그 다음에 칠, 이백칠십이가 되는 걸 찾아야 되죠. 그리고 뭐 전개해서 이거 인수분해 하려고 하지 말고 여기 있는 숫자들 그냥 대입해 보면 돼요. 십육을 집어넣읍시다. 십육 집어넣으면 십육 곱하기 십칠을 하는 거지. 육, 칠, 사십이, 백이, 십칠이니까 이백칠십이가 되고 있죠. 따라서 정답은 십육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꼭지점의 좌표가 이 피, Q이고 맞는 말이고 A가 양수면 아래로 볼록이고 음수면 위로 볼록이죠. Y축을 대칭축으로 하는 게 아니고 X는 이 피를 대칭축으로 하죠. 그래서 답이 삼 번이 틀려 있습니다. A가 음수이면 얘가 최대값이기 때문에 Y값은 Q제곱보다 밑에 있고 A의 절대값이 클수록 넓게 벌어집니다. 그래서 답이 삼 번. X축의 방향으로 A, Y축의 방향, 지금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오, 영인데 얘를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평행 이동했더니 사, 마이너스 삼이 된대. 그러면 얘랑 얘랑 같아야 되니까 A가 구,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같으니까 B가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그 다음에 그럼 평행 이동을 하고 나면 앞에 있는 숫자를 바뀌지 않고 꼭지점만 이렇게 바꿨으면 되겠지. 얘가 되고 얘를 얘를 지나간대. 삼, C를 지나가면 이제 대입하면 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제곱하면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 빼기 삼. 그래서 C가 마이너스 육. 다 더하면 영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X축과 위에 위로 볼록인데 X축과의 교점 두 개를 이렇게 찾으래. 그러면 얘는 Y에다 영 집어서 방정식을 풀어야 되니까 한쪽으로 이항을 하면, 반대쪽으로 이항하면 이렇게 쓰겠죠. 얘를 이제 인수분해를 하는 거야. 이엑스, 이엑스 삼하고 곱하면 십이고 곱하면 육, 둘 다 마이너스죠. 이엑스 빼기 오, 그 다음에 x, 이엑스 빼기 삼이 되겠네. 답이 이분의 삼 또는 이분의 오 또는 이분의 삼인데, 그럼 작은 답은 왼쪽에다 쓰고 큰 답은 오른쪽에다 쓰면 되죠. 요게 에이비야. 요 사이의 거리는 이분의 오에서 이분의 삼 빼면 되니까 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얘는 위로 볼록이니까 a는 일단 음수여야 하고, 그 다음에 y절편은 c인데 얘는 양수 위에 있으니까 꼭지점이 이쪽에 있기 때문에 a랑 b랑 부호는 같아야 되죠. 그래서 b도 음수. 그럼 싹 곱하면 양수가 돼야 되죠. 그 다음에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는 음, b제곱은 양수고 에이씨가 다시 음수인데 여기 플러스로 바뀌니까 답은 양수가 돼야 돼요. 근데 이게 양수 더하기 양수가 양수가 돼야 되고, 근데 이거를 우리는 판별식이라고 하잖아. 이 차 방정식 y에다 영 집어넣어서 판별식은 답이 두 개이기 때문에 당연히 양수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번이 옳습니다. 자, 세 점이 나와 있는데 꼭지점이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연립방정식, 그러니까 여기다 일반으로 대입할 거야. 먼저 대입하면 c가 십사가 되겠죠. 그 다음에 나머지 두 점을 대입합니다. y에다 영 집어넣고 x에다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사 에이 마이너스 이 비 플러스 십사. 정리하면 사 에이 마이너스 이 비가 마이너스 십사고 이로 한번 나누겠습니다. 이 에이 빼기 b가 마이너스 칠. 얘가 첫 번째 식. 다음 얘도 대입합니다. y에다 마이너스 십, x에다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으면 구 에이 마이너스 삼 비 플러스 십사. 이항하고요. 구 에이 마이너스 삼 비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십사. 삼으로 나누면 삼 에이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팔이 되겠죠. 연립방정식 빼면 b는 사라지고 얘가 일이 되겠죠. 따라서 a가 마이너스 일, a가 마이너스 일이면 넘어가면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오니까 b는 플러스 오가 돼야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일하고 오까지 더할 거니까 정답은 십팔이 정답이 되겠습니다.